가지고 왔어요. 이건 보리밥이고
라든지 그다음.
에어프라이기에 <gasps> 진짜 귀엽다. <laughs> 단추 왔어? 조미료를 하나도 안 넣는데도 진짜 맛있고 그냥 맛있어요. <laughs> 아보카도 덮밥이랑 가지고 왔어요. 맛있겠다. 자, 빨리 먹어보도록 합시다. 넣어줘요. 취향껏. 그리고 귀여우라고 민트잎도 추가로 가져왔어요. 아까 넣은 미니 양배추인데요. 이게 다 풀어질 줄 알았는데 안 풀어지더라고요. 여러분, 저희 학교가 드디어 개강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부터 학교를 다녀온 상태고요. 1시간 반 들으려고 왕복 2시간 거리를 걸어서 저는 학교를 다녀왔습니다. 가니까 열도 측정하고 마스크 쓰면 들여보내주지도 않긴 한데 불편한 게 많네요. 닭가슴살. 닭가슴살이 조리를 안 하니까 뭔 지우개 씹는 그런 맛이 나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라도 돌리고 있는 중이고요. 고구마. 고구마 너무 좋아. 완전 노랗죠. 진짜 제 주식은 고구마 같아요. 친구들이 오늘 카레 먹으러 갔는데 전 카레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저는 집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밖에서 돈 주고 사 먹는 것 자체가 싫은 것 같아요. 고구마 한 입, 우유 한 입, 고구마 한 입, 우유 한 입. 꿀 좋아. 너무 맛있어. 닭가슴살. 접시가 너무 뜨거워. <laughs> 제 에어프라이기에 <gasps> 귀찮아서 그릇이랑 같이 돌리거든요. 그래서 접시도 뜨거워요. 스리라차 소스. 뭐야? 뭐? <laughs> 이제 거의 다 먹어서 새로운 닭가슴살 살게요.
착착 치는 연습을 한번 해주세요.
프렌치 토스트.
이 연습을 좀 자, 처음 복근 운동 자세를 좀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복부, 코어에 힘이 들어갈 정도로 약간 이렇게 젖혀주시는 거예요. 젖혀주시고 좋고요. 복승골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살짝 젖혀주시고요. 그리고 이 트위스트 해주시는 건데 한번 해보시면 이 가장 옆구리를 굉장히 비거리를 늘리고 싶으시다면 물론 스윙 교정을 하지만요. 이런 연습.
이건 보리밥이고 토마토, 흑토마토, 이거는 칠리 페퍼 닭가슴살. 배고파서 빨리 먹을 거예요. 이거 보리밥, 보리만 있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보리 씹는 맛도 나고 맛있어. 보리밥. 와, 오늘 운동하기 진짜 싫어서 러닝 위주로 2시간만 했어요. 매워. 안녕.
여러분, 제가 점심으로 에어프라이기에 닭가슴살 큐브로 된 거를 했는데 제 욕심이 과해서 이렇게 돼버렸어요. 대박. 안 떼죠? 위에는 뭐 보이세요? 다 탔어. 고추, 뭐야. 물이 나오네. 한번 그래도 이렇게 탄 곳을 좀 잘라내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라줬어. 나쁘진 않네요. 좀 노릇노릇해졌으면 해서 좀 높은 온도에서 마지막에 했더니 탄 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 보이세요? 부피가 이렇게 작아져. 그네. 이건 노란색인데?
어, 그러네. 이거 하얀색인데 노란색과 하얀색의 차이점.
아, 뜨거! 아, 뜨거! 안 보여줄래. <laughs> 엄마 먹어. 혹시 뜨거운가?
찌쭈.
다 찍어줘야죠.
어? 안 떨어지네요. 어때? 그 맛에 하는 거지, 다이어트는. 다음에 야식 먹으려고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려고 다이어트 하는 거지.
뭐라고? <laughs> 복근 중요한 건 복근은 살을 빼야지 보이는 거 알지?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또 안 하면 바로 사라지고. 김해? 어디 캠퍼스?
도담이랑?
약간.
이거 저의 점심. 제가 간식은 솔직히 못 참죠. 여러분, 또 저 운동하러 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먹은 거 가슴살 하나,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흑임자 초코파이, 두유도 먹었다. 그리고 <laughs> 아메리카노도 먹었네. 네, 어쨌든 그렇게 먹었고요. 오늘 운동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운동 다녀왔고요. 지금 <laughs> 너무 배고파요. 지금 빨리 먹어야 되는데 조리되는 동안 씻고 왔어요. 그래서 머리가 좀 이따구이고 쌩얼이라서 심쿵닭, 제가 좋아하는 칠리 페퍼랑 감자 삶은 거 이거 조금 잘라서 샐러드 드레싱에 조금 찍어왔어요. 배고파 미치겠어. 배고파 미치겠지만 천천히. 그럼 전 마저 이걸 먹고 내일 아침에 닭가슴살 먹을 때 봅시다. 안녕.
왼쪽 오른쪽으로 흔드는 안정돼 있고 쪽의 관절이 움직이는 운동, 아이가 엎드린 상태 천장에 하는 행동 또한 숙련된 단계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연어 스테이크 해 먹으려고 했는데 연어가 좀 안 보여가지고 그냥 이거는 여기 보시면 닭가슴살 소세지 들어있고 옥수수랑 양파랑 배추랑 알감자 완전 작은 거 하나 넣었어요. 간장에 볶아왔어요. 샐러드는 먹기가 싫어가지고 제대로 된 뭔가 이런 걸 먹고 싶었달까?
역시 간장은 신이에요. 뭘 어떻게 해도 맛있어. 그냥 간장 한 숟가락? 한 숟가락에 소금, 후추 넣고 볶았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들어있는 게 많아가지고. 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일단 눈바디가 되게 좋아졌어요. 전에보다 확실히 제가 밀가루 음식도 좋아하고 라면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는데 그런 거를 안 먹다 보니까 뱃살이 좀 빠졌고 그거랑 같이 복근 운동도 계속 겸해서 하다 보니까 복근도 더 확연히 잘 보이는 몸이 된 것 같아요. 정신 건강을 챙기려면 그래도 카페인이나 초콜릿 이런 거 정도는 좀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하다가 다시 또 일반식 먹으면 바로 찌는 거 아시죠?
And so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 in bed just to get it all out what's in my head. And I
너무 힘들죠? 다이어트 하기 너무 힘들어요. 안 먹어야 되는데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이면은 바로바로 살이 빠질 거예요. 근데 저는 체중이 많이 나가지도 않고 저체중을 바라기 때문에 1kg가 정말 빼기 힘들다는 거 아시죠? 제가 47kg를 유지하는 날까지 화이팅 합시다. 저는 일주일 동안 고생했으니까 지금 빨리 곱창 먹으러 갈 거예요. 친구 생일이라서 곱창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안녕!